이천이십 년 오월 넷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예배 안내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점차 사라져감에 따라 순차적으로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가 함께 드려집니다. 우선 오월 이십칠일 수요 낮 예배를 시작으로 금요 기도회와 주일 예배, 돌아오는 수요 낮 예배와 함께 수요 필러십과 교육부 예배가 현장 예배로 전환됩니다. 새벽 큐티 기도회는 실시간 온라인으로 드려지며 금요 시니어 예배는 이 학기에 개강됩니다. 주일 현장 예배는 이십사일 오늘부터 교회 홈페이지를 통한 사전 온라인 신청 후 참여하실 수 있으며 각 주일 예배 신청 기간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 스마트폰 또는 컴퓨터를 이용하셔서 교회 홈페이지 처음 화면에 보이는 주일 현장 예배 전환에 따른 사전 신청 안내 배너를 클릭하셔서 원하시는 예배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신 성도님들께서는 교구 목사님들께 문의해 주시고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회적 거리를 적용한 현장 예배 인원을 각 예배 시간마다 삼백 명으로 제한하고 있으며 현장 예배를 드리실 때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파란색 스티커가 부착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건강과 안전한 예배를 위해 본당 일 층 로비에 전신 소독기를 설치하였습니다. 본당으로 입장하실 때에는 앞 사람과의 간격 일 미터를 유지해 주시고 전신 소독기를 통과하실 때에는 회전을 하셔서 전신을 빠짐없이 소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 열화상 카메라 앞에 발열 체크를 하신 후 예배당으로 입장하시게 됩니다. 입장 시 거리두기를 통해 지연이 예상되오니 십 분 일찍 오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마치시고 귀가하실 때에도 앞사람과의 거리를 유지하시고 일 층 로비에 빨간색 안내선을 따라 밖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마트 요람을 활용한 스마트 출결 사용 방법 안내입니다. 스마트 출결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먼저 스마트 요람 어플을 설치해야 합니다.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스마트 요람을 검색해 설치해 주세요. 앱을 실행한 후 교회명과 담임 목사님 이름을 입력하여 교회를 선택합니다. 이름과 휴대폰 번호를 입력한 후 전송된 인증번호를 확인해 주세요. 여기까지 하시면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